자, 사각형과 대각선의 성질을 나타낸 건데요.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표를 하시오 그랬어요. 자, 일단 등변사다리꼴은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아닙니다. 근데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건 맞죠? 직교하는 거 아니고요. 두 대각선이 내각을 이등분한다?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외에는 다 다르죠. 직사각형은요. 일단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 모두 기본적으로 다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사변형이 가지는 성질을 다 가집니다. 그 다음에 두 대각선 길이가 같다. 그건 직사각형은 맞고요. 마름모 아니고. 정사각형은 직사각형과 마름모 성질을 다 가지기 때문에 이것도 맞습니다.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 직사각형 직교하지 않죠. 마름모 직교합니다. 정사각형 당연히 직교하죠. 두 대각선이 내각을 이등분한다. 이건 일단 직사각형 볼까요? 직사각형 그리면요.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이게 45도 45도인가요? 아니죠. 그쵸? 마름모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수직이죠. 자, 그러면 이 각도, 이 각도 맞나요? 자, 정확하게 두 삼각형이 합동인 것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서로 대각선 길이 같죠. 그 다음에 이거 공통이죠. 그 다음에 서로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으로 나누니까, 그리고 마름모기 때문에 이 길이 이 길이도 다 같죠. 그렇죠? 그래서 RHS입니다. 공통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아요. 삼각형, 이렇게 그려진 삼각형과 이렇게 그려진 삼각형이 같거든요. 합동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맞고요. 정사각형 당연히 맞습니다. 자, 요거는 좀 정확하게 외워두실게요. 일단 사각형, 아무 특징도 없는 사각형 4개의 중점을 모두 연결하면요. 연결하면 평행사변형이 나옵니다. 마찬가지 등변사다리꼴은요. 등변사다리꼴은 뭐가 나오냐면 마름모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은요. 그리면 평행사변형 나옵니다. 직사각형은요. 요렇게 요렇게 마름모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마름모는요. 중점 연결하면 직사각형 나오고요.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나옵니다. 이거 직접 여러분들이 그림 그려보시면서 느끼시고 그리고 잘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애초에 ABCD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중점을 연결한 EFGH도 역시 평행사변형입니다. 자, 옳은 것을 고르라고 그랬는데 한 대각 크기가 90도다? 이거 아니죠. 평행사변형이니까. 아닌 것도 있죠. 네 변 길이가 같다? 이것도 아니죠. 평행사변형이니까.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이거 맞죠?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디귿하고 리을이 되겠습니다.
자, 직사각형의 중점을 이어서 만들어진 도형은 뭐라 그랬죠? 마름모라 그랬죠. 그쵸? 옳지 않은 것은이니까. EFFG. 자, EF, FG. 길이 같은 거 맞죠? FHEG. 자, FHEG입니다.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나요? 아니죠. 그쵸? 아닙니다. FH하고 EG가 수직이다. FH가 EG가 수직이다. 이건 맞죠? 그 다음에 EFG와 EFG 요 각이죠. 그 다음에 FGH, FGH. 자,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나요? 같지 않죠. 그쵸? 그 다음에 FEH, E, FGH, F, E, H, F, G, H. 서로 대각이 같은 건 평행사변형 성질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쵸? 근데 뭘 고르라고 했어요, 지금? 옳지 않은 걸 골랐다? 그럼 답이 2번하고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옳지 않은 걸 고르라고 할 때는 꼭 선생님처럼 푸세요.